오늘은 직육면체의 겉넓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육면체의 겉넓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직육면체를 한번 그려볼게요. 5, 2, 4로 이루어진 직육면체를 한번 그려볼게요. 5cm, 2cm, 4cm 이렇게 직육면체가 돼 있다고 생각하고, 이거의 겉에 싸고 있는 면이 6개잖아요. 이 6면의 넓이를 다 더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직육면체인데요. 일단은 똑같은 면이 지금 2개씩 있잖아요. 그래서 파란색의 한 면, 한 면의 넓이를 구하고요. 그 다음에 옆면인 빨간색의 한 면, 한 면을 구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전혀 필요 없네. 마지막에 천장에 있는 면 하나, 이렇게 해서 색연필을 준비를 안 해왔네. 그래서 천장에 있는 면, 이렇게 세 개의 면을 이렇게 구해서 다 두 개씩 있잖아요. 응? 합동인 면이 다 두 쌍씩 존재하니까 일단 파란색 면의 넓이는 5 곱하기 4가 되는 거고요. 직사각형의 넓이로 가고요. 그 다음에 빨간색 면의 넓이는 2 곱하기 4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천장에 해당되는 이 꼭대기 있는 천장에 있는 면은 5 곱하기 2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게 다 두 쌍씩 있으니까 얘를 계산한 다음에 두 배를 돌리면 이 직육면체 겉을 싸고 있는 바닥까지 6면의 넓이가 짠 하고 나오는 거죠. 그럼 이거 풀면은 5, 4, 20, 2, 4, 8, 5, 20 곱하기 2. 그러면 이게 더하면 얼마죠? 38. 38 곱하기 2. 그러면 76. 단위는 이제 넓이의 단위이기 때문에 제곱센티미터입니다. 이제 아마 길이가 이렇게 주어질 거예요. 그러면 길이도 생각하고 이렇게 풀어주는 거죠. 이게 이제 직육면체의 겉넓이로 이제 이거를 아이들이 제일 많이 선호하고 이렇게 푸는데요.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더 중요하다는 거 여러분 아시고요. 두 번째 방법으로 해볼게요. 얘는 방법 1이라고 할게요. 두 번째 방법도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이 직육면체를 전개도를 펼쳐보는 거예요. 그러면 전개도를 펼쳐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전개도가 이제 그림이 그려지잖아요. 이렇게 해서. 그럼 여기는 원래 점선이 되어야 되는데 점선이 안 돼 있네요. 화이트 써졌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전개도 상에서 이제 겉넓이를 하면은 여섯 면의 넓이가 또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제 여기가 우리가 밑에 있는 깔려 있는 5, 그리고 여기가 2, 그리고 여기 있는 이제 직육면체 전체의 높이를 이제 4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크게 어떻게 나누냐면 6개로 쪼개지 않고요. 전개도 상에서는 이 사각형이 이렇게 큰 사각형 이거 하나와 이걸 통째로 보는 거예요. 그리고 빨간 사각형 밑넓이 있잖아요. 요거 똑같은 거 두 개. 요렇게 해서 구분해서 이제 이거에 이제 빨간색 사각형과 파란색 사각형의 넓이를 구해서 더하기만 하면은 이렇게 번거롭게 세 쌍, 이거 세 개의 직사각형의 넓이 곱하기 2를 할 필요 없이 이걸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특징을 보면 우리 전개도 그려봐서 알겠지만 5, 2, 얘는 2, 얘는 5잖아요. 이 파란색을 옆넓이라고 해요. 옆을 싸고 돈다. 옆을 이렇게 싸서 돌아가는 넓이다. 그래서 옆넓이를 구하는데 우리가 옆넓이를 구하면 옆넓이는 항상 정해져 있어요. 어떻게 정해져 있냐면 우리 밑에가 5cm하고 2cm죠. 그래서 옆면의 넓이는 밑면의 둘레 길이 5 더하기 2, 지금 이거 가로를 제가 계산하는 거예요. 5 더하기 2 하고요. 얘가 가로예요. 이 직사각형에. 그리고 세로를 곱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옆넓이가 되는 거죠. 예, 그러면 14 곱하기 4, 56이 되는 거예요. 옆넓이는. 그리고 또 빨간색에 해당되는 밑넓이가 있어요. 자, 밑넓이는 우리 5cm, 2cm 곱한 거죠. 그거는 이제 10cm, 10제곱센티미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겉넓이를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은 우리 겉넓이는 밑넓이 곱하기 밑넓이 두 개 있잖아요. 두 개, 옆넓이 하나. 요거를 계산하면 우리가 이제 직육면체의 전개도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밑넓이 하나가 10이 나왔죠? 근데 두 개잖아요. 이렇게 하고 옆넓이는 아까 얼마 나왔어요? 56 나왔죠? 그렇게 해서 20 더하기 56, 76. 이렇게 해서 넓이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진짜 중요해요. 왜냐하면 응용 문제를 풀 때 이쪽으로 빠져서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거는 단순하게 그냥 겉넓이 구할 때 하는 식이지만 2번이 더 중요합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이 문제를 살펴보면은요, 이 1 같은 경우는 이거는 첫 번째 단계로 푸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앞에 보이는 면 2 곱하기 1, 옆면 1 곱하기 3, 위에 있는 천장 2 곱하기 1 해서 다 두 쌍씩 있으니까 곱하기 2 해서 이제 푸는 거죠. 이쪽은. 풀면 되고, 전개도는 선생님이 가르쳐 준 걸로 해도 되고요. 이거는 이거 하나만 풀어볼까요? 전개도상에 있는 겉넓이는요. 선생님이 밑넓이 가르쳐 준 거 그걸로 할까요? 예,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은 이게 다 보이잖아요. 3, 6, 3, 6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아까 내가 밑넓이는 3 곱하기 6, 밑넓이 1번 밑넓이를 할게요. 18, 2번 옆넓이 들어갈게요. 옆넓이는 가로 열고 3 더하기 6, 3 더하기 6에 이게 높이가 또 3으로 잡혔네요. 네, 이렇게 해주면 18 곱하기 3, 54 이렇게 되는 거죠. 세 번째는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밑넓이 18이 두 개 있고 옆넓이 하나를 더한 게 우리 전체 겉넓이다. 그러면 36 더하기 54. 그러면 90. 단위는 제곱센티미터. 요렇게 해서 이제 푸는 게 17번부터 전개도상의 이제 겉넓이는 선생님이 가르쳐 준 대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다른 방법도 있어요. 근데 요거를 많이 선호하고 잘 쓰니까 요 방법대로 여러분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뭐냐면은 정육면체의 겉넓이가 나와요. 정육면체 겉넓이는 진짜 쉬워요. 직육면체 겉넓이는 서로 다른 직사각형이 3개씩 있잖아요. 정육면체의 겉넓이는 엄청 쉬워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자, 정육면체의 겉넓이도 한번 해볼게요. 정육면체 겉넓이는요, 모든 면의 모양과 크기가 다 똑같잖아요. 그 정말 고마운 문제죠. 되게 편리한 문제예요. 자, 보세요. 정사각형, 똑같은 정사각형이 이 모든 면이 살펴보면은 똑같은 정사각형이 몇 개 있냐면요.
6개 있잖아요. 그러면 이 한 면의 넓이를 구하는 거예요. 3 곱하기 3. 그런데 이 정사각형이 6개 있잖아요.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러면 54제곱센티미터. 그러면 정사각형의 겉넓이의 공식을 말하자면 한 면 있지, 한 정사각형 있죠? 한 면의 넓이, 똑같은 한 면의 넓이에다가 곱하기 6만 하면 이제 정육면체의 겉넓이가 되겠죠. 예를 들어서 하나 해볼까요? 정육면체인데 4cm, 4cm, 4cm래요. 그러면 한 면의 넓이는 4 곱하기 4. 근데 똑같은 면이 6개 있잖아요. 그래서 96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아주 쉽게 빠질 수 있어요. 네, 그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직육면체 부피도 한번 해볼게요. 직육면체의 부피는요. 직육면체의 부피. 자, 직육면체의 부피는요. 이렇게 이 직육면체에 이렇게 비어있는 컵이라고 생각해주면 편리해요. 그래서 이 컵에 직육면체 컵이 또 있잖아요. 있기는 있는데 직육면체 컵을 보면은 여기가 5cm, 여기가 3cm, 여기가 7cm가 있는데 여기 바닥에다가 이제 물을, 여기 안에다 물을 넣는다고 생각해요. 하면 돼요. 물의 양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부피는. 그러면 밑면에 이제 물이 차는 밑면의 모양을 보면은 5cm하고 3cm라는 이 직사각형에 이제 물을 채워 붓는 거잖아요. 근데 점점점 채워서 높이 몇 cm까지 채워 나가는 거예요? 예, 7cm까지 높이가 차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 5cm와 3cm의 이 직사각형 바닥에 있는 직사각형의 넓이가 7cm만큼 높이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게 따지면 이 여기다가 들어붓는 물의 양은 잘 보세요. 5cm하고 3cm를 넓이가 몇 cm까지 올라가냐면 높이 7cm까지 올라가는 부피예요. 그러면 이 양이 이거 세 개를 곱한 게 이 직사각형 모양의 컵에 들어가는 물의 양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15 제곱센티미터 곱하기 7cm, 이제 단위가 어떻게 바뀌나 보세요. 7, 5, 35, 105. 105 세제곱센티미터가 되거든요. 그래서 부피는 이 단위 3개를 곱해서 세제곱이라는 이런 새로운 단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피는 밑에 바닥에 있는 사각형의 넓이에서 높이 7만큼 물이 차 올라가니까 이렇게 3개를 곱해주는 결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공식으로 써준다면은 어떻게 써주냐면은 직육면체의 부피는요, 밑면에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요거 세 개를 짜르르 다 곱하면 결국 이거는 직육면체의 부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피 공식은 되게 쉬워요. 겉넓이만 우리가 조금 어렵고 직육면체의 부피는 뭐 푸는데 지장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 세 가지 공식만 가지고 풀면은 괜찮아요. 뭐 4까지 해도 될 것 같은데요. 그럼 마지막으로 4. 정육면체의 부피 어떻게 구하느냐? 똑같아요. 정육면체의 부피도요. 부피도 우리가 정사각형 모양의 물잔이 있다고 생각해 주세요. 정사각형 모양의 물잔이 있는데 가로 세로 높이가 4cm인 정사각형의 물잔에다가 물을 붓는 거예요. 요 안에다가. 그러면 아까 직사각형의 직육면체 부피랑 공식이 똑같아요. 어떻게 하냐면 여기 밑면은 원리를 잘 보면 쉬워요. 4cm와 4cm의 이 판이 밑면의 정사각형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만큼의 물을 넣는데 높이가 4cm만큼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결국 4 곱하기 4 곱하기 4가 되는 거예요. 이거는 6, 4, 24, 64인가요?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정육면체의 부피는 공식을 굳이 쓴다면 어차피 세 변의 길이 똑같잖아요. 한 모서리 길이 곱하기 한 모서리 길이 곱하기 또 한 모서리의 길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정육면체의 부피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공책에 정리를 해주시고 푸는 게 여러분 머릿속에 잘 정리가 될 겁니다.